자, 붙으실 상대를 call out 해주시면 됩니다. 붙으실 상대는
오천님.
직접 그분의 이름을 호명함과 동시에 바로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. 예, 뭐 내일 하려고 그랬어요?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저희 빨리 빨리. 자, 이름은 잘 얘기할 수 있죠? 제가 혹시 걱정돼서 그래요. 예. 아니면 춤대모사 같은 거 해도 돼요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야, 그 사람 춤모사 한대요, 춤모사 한대요. 자, 춤모사 간다, 춤모사 간다! 렉스가 고른 분은! 오천! 화났다, 화났다, 화났다. 네가 감히 나를 이렇게 모사. 야, 이거 줄루잖아, 줄루. 야, 이거 줄루 아니야, 이거.